행진 코스가 좀 길어서 힘드셨죠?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도 우리 독립투쟁했던 선조들에 비해서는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니겠죠? 고맙습니다. 촛불 동지 여러분, 감히 사랑하고 또한 존경합니다. 오늘도 힘찬 기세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나라는 나라가 통째로 거덜나고 있지 않습니까? 마구 노락질도 당하고 있습니다. 안에서는 도둑놈들이, 밖에서는 강도들이 매일 난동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자들은 누군가? 반역자들이고 반국가 세력이고 외적들입니다. 우리는 이들을 반드시 제압해야겠지요. 다음 주에도 시월 전국 집중에도 어마어마한 총집결을 이루어냅시다. 윤석열을 수괴로 하는 검찰 파쇼 세력들이 국민 능멸하기를 예사죠. 이것은 중대 범죄입니다. 모조리 쇠고랑을 차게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은 우리의 비력이 더욱 강력해져야 하겠죠. <clears throat> 여러분, 윤석열 이자는 그렇게 국민을 능멸하는 것도 이제는 성에 차지 않았는지 총통을 꿈꾸고 있습니다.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일제 파시스트들이 내세웠던 저 흉측한 국채론이라는 것을 떵떵거리며 떠들어대고 있는데 이게 뭐냐? 드디어 미쳐버린 겁니다. 미치지 않고는 이렇게 될 수가 없죠. 친일 매국 총독도 모자라서 총통도 되고 또 하나 천황의 양자까지 되려는 것 아닙니까? 이런 자가 이 나라의 대통령 자리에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매국 반역자 윤석열을 몰아내는 것이 우리의 주권이요 자존심이며 당당한 권리입니다. 총 집결합시다.
윤석열 정권은 동해가 일본해가 되어도 후쿠시마 핵폐수로 우리의 바다가 몰살당하게 생겨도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무정부 상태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국민을 위한 정부는 없고 파쇼 권력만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참에 이미 없는 정부, 우리가 새로운 정부를 세웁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각자 총집결의 임무를 수행해야 합니다. 촛불 행동의 회원을 늘립시다. 전국 집중의 조직화에 각자 최선을 다합시다. 우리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항쟁은 처음부터 정당했고 지금도 매우 옳습니다. 촛불동지 여러분, 여러분들은 단 한 번도 정세를 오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적이 없습니다. 정확하게 저들의 정체를 꿰뚫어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전국 집중부터 시작을 해서 총집결의 기세를 어마무시하게 모아갑시다. 기억해 주십시오. 다음 주도 그렇고 시월 이십일일 전국 집중, 시월 며칠? 시월 며칠? 네, 시월 이십일일 전국 집중 범국민 대항쟁의 대대적인 출범식이 되게 합시다. 전선은 날이 갈수록 우리에게 유리합니다. 윤석열을 몰아내고 새로운 정부를 세우는 것, 그것이 우리의 단호한 목표입니다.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윤석열을 몰아내자, 그 몰아내자 세 번. 전국 총 직결, 제가 전국 총 하면 직결, 그렇게 총 직결, 총 직결 이렇게 하는 겁니다. 윤석열을, 전국 집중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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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성으로 기세! 고맙습니다.